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든지 하나님 과거를 묻지 않으시더라고요. 항상 매일 매 순간 역전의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적어봤어요. 돈 따라가고요, 사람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면 평생 끌려다녀요. 그런데 마음을 딱 정하고, 그래서 하나님 따라가고 말씀 따라가면 모든 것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런 표를 또 정해봤습니다. 따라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따라오는 인생이 됩시다. 같은 설교를 듣는 우리 안에도 전혀 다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느냐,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같은 말씀을 듣는데도요, 여러분의 삶의 열매가 달라질 수 있어요. 하나님 편에 섰던 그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열 가지 재앙을 포함해서 홍해를 건넌 이 사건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표적과 증거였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똑같은 열 가지 재앙과 홍해가 그들 앞에 기적처럼 열려졌을 때 또 다른 한 무리의 사람들은 다르게 이것을 결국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섰던 사람들은 어떻게 고백하냐면 오늘 십삼 절 말씀이 출애굽기 십삼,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 사람과 여전히 내 생각 속에서 인본주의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결론이 다릅니다. 인생의 열매가 달라질 수 있어요. 마치 이 땅에 사는데 한 사람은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가난해도 억울해도 때로 몸이 아파도요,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있는 반면에 몸도 건강하고 아이들도 잘 크고 문제가 없는데 늘 마음 안에는 불안하고 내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오늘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는, 마치 지옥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환경이 있지 않고요, 내 마음 중심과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느냐 아니면 보이는 환경 편에 서느냐, 거기서 많은 결과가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정말 인류 역사의 주인이시고요, 주님 우리 인생의 주인이셔요. 우리 교회의 주인이셔요. 우리 생명의 주인이셔요. 형통이란 세상적인 성공이나 행복이 아니라 뭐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어서 형통한 사람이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잖아요. 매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인정해드리며 살아가잖아요. 매 순간 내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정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이 형통이 무엇인지, 그와 함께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 편으로 살지 말고 돈 따라가지 말고 주님 따라갑시다. 주님 편에 서봅시다. 하나님이 어떻게 지금 기다리고 계신지.